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오는 화요일이네요. 밖에 비가 내리네요. 비가 오니까 또 차분해지는 것 같고 오늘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laughs> 저는 누군가를 만나기보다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데요. 가끔 혼자 쇼핑을 가면 즐거우면서도 스트레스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구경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점원이 말을 걸어오거나 저를 빤히 쳐다보면 구매를 강요하는 것 같아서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전에는 직원의 그 친절한 응대와 설명을 듣고 난 후에 물건을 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딱히 원하지 않는 물건을 산 적도 있어요. 기사를 찾아보니까 2017년도더라고요. 2017년도에 지나친 친절이나 안내가 부담스러운 사람들을 위한 침묵 서비스가 도입이 된 적이 있었어요. 모 화장품 기업에서 시도한 아이디어인데요. 매장 입구에 두 가지 종류의 쇼핑 바구니를 비치해 두는 거예요. 한쪽에는 도움이 필요해요 라고 적혀있는 바구니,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혼자 볼게요 라는 바구니가 놓여 있어요. 만약에 제가 혼자 볼게요 라는 바구니를 들고 쇼핑을 하면 직원은 저에게 다가오거나 말을 하지 않고 인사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혼자 조용히 구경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이런 태도가 고객에 대한 배려로 받아들여지기도 하는 거죠. 그러고 보면 우리는 원치 않을 때도 누군가의 얘기를 들어야 하고 질문에 답해야 하는 구조 속에서 살아온 것 같아요. 침묵하고 있으면 차가워 보인다는 말을 듣고 사교성이 떨어지는 사람으로 오해를 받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오해를 받고 싶지 않아서 주저리 주저리 불필요한 말을 해본 적이 있지 않나요? 저는 있거든요. 내 앞에 상대가 침묵이 불편할까봐 평소보다 더 많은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진정한 내 모습이 아닌 거죠. 이처럼 사람들은 삶의 방식이 각기 달라서 어떤 사람에게는 상대를 배려한다고 한 행동이 오히려 고맙지 않은 배려로 전달될 때가 있어요. 상대에게 관심을 쏟고 자주 전화를 하고 안부를 물어봐 주는 것이 그 사람을 위한 최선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지켜봐 주는 것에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해서 침묵이 늘 옳다고 말하는 거는 아니에요. 침묵만큼이나 적절한 대화나 소통은 관계에서 필요하니까요. 다만 상대를 배려하는 친절한 침묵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친절한 침묵은 어떤 말을 해도 답이 없는 묵묵부답이 아닌 상대와 나를 객관적인 시각으로 조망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는 생각보다 별것 아닌 일에 싸우고 사소한 말다툼 때문에 감정이 상해요. 저도 부부싸움을 가끔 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 부부싸움의 대부분은 실제 일어난 일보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 때문에 커질 때가 더 많거든요. 가만 생각해보면 그래요. 때로는 먼 발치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내 감정을 들여다보는 것이 오히려 관계에 이득이 될 수 있어요. 침묵도 또 다른 언어의 한 형태잖아요. 침묵을 불안해하지 않고 그것과 친해질 때 상대를 그리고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혜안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끔씩은 친절한 침묵도 꼭 필요해요. 스웨덴 속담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제대로 말을 하지 못할 바에는 아예 침묵하는 것이 낫다. 안녕히 계세요.